안녕.
하세요. 오랜만에 제대로 인사를 받아주는 것 같은데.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밑에 숨겨주세요.
네, 우리가
밑에 설탕물 바르고 위에 생크림 바르고 그랬, 했거든요.
생크. 그러면 중간에다가 딸기를 넣어볼까요?
네?
음.
그건 자기 마음입니다.
네, 돌려주세요. 흘리지 마시고요.
아, 애기 딸기다.
음. 한 단 더 올라갑니다.
설탕물 발라주세요.
네.
아, 요리 연구가는 백서인 양이고 이모는 실습생이구나. 아니, 사장님 종업은?
이렇게 엉
엠씨와 어 요리 저기 요리사지.
아, 많이 많이 발라야 생크림이 잘 묻을 건데요.
좀 더 많이 발라야 촉촉해져요.
많이 발랐는데.
중간중간 빈대 이런 데 봐.
꼼꼼하게 발라야 됩니다.
꼼꼼하게 그냥 빈, 그냥 빈틈없이 발라야 돼.
이게 식물성이 별로 안 좋.
네네네네.
이거 바로 먹을 거기 때문에 많이 발라줘야 돼.
틈 있잖아 여기.
괜찮아, 괜찮아. 그 정도 됐어.
아니야, 그 어렵다 이거.
아!
생크림 많이 더 못 바르죠.
응?
발랐잖아 듬뿍.
음. 오, 기술 나온다.
확실히 이모 잘하네.
아, 이거 그때 성, 아니 성남 유치원이란다. 꿈이 자란 어린이집에서 이거
불좀 사.
응.
식빵 꾸미기 할 때도 이거 그렇게 한 것 같은데.
한 개만 더 봐. 어, 반대쪽 거 봐.
어, 진짜? 이거 있다 이가 서인아, 우리 그때 그 백화점에 가서 케이크 만들어 봤잖아, 그지?
비치네.
응.
응. 너그만 그거 다, 너그만 참 안 갔나?
백화점 갔지.
근데 이렇게 했다 이거.
아빠는 안 갔지?
아빠 같지? 민선이 언니도 오고.
우리 그 식품 대전에서 가서 했는데도 우린 잘 못 만들겠다. 이게 우리 미술 쪽에 약간 재능이 있어.
됐어. 됐어. 또 딸기 올립시다.
자, 이제 아니 딸기 말고.
딸기가 많으니까. 그 뭐?
키위 있고 귤 있어.
키위도 있잖아.
키위 올릴까? 귤은 맨 위에 장식 안 됐지. 키위.
그 일 단은 딸기고 이 단은 키위고 삼 단은 귤이네.
키위 올리자.
응.
이거, 이거 귤이 너무, 내가 이거 키위를 너무 크게 썰어가지고 괜찮나?
괜찮아, 빵 누르면 돼.
괜찮아요. 누르면 되죠. 케이크 속에 과일이 팍팍 들어간 거 많잖아요. 박혀 있는 거. 우와, 이 케이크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응.
이 재료는 누가 준비했을까요?
엄마.
아니지요.
과일만 이모가 준비했지.
과일은 이모가 준비했지요. 됐지요. 또 올립니다.
이거 좀 더 올리지, 저기 과일 빈대 쪽에 사이에.
뭐잖아? 오고, 오고, 자, 한 단 더 넣습니다. 설탕물 바를게요. 맨 위에니까.
자, 맨 위에
음.
이마트에 생크림 사는 사람 되게 많다.
했습니다.
근데 우리 안 사고.
여기 반복해주세요. 세 단짜리, 삼 단짜리로.
네.
다들 집에서 애들 데리고 케이크 만들 생각하고.
아니, 이렇게 하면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고, 맞지?
응, 응.
꽉꽉 발라주세요.
서인아?
채워가지고.
네, 이, 이거는 맨 처음보다 생크림을 많이 두껍게 발랐습니다.
네, 맞아요.
네.
원래 위에 거랑 옆에 게 제일 맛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좀 무르다, 생크림 그죠?
응,
맞죠?
이거보다.
응.
가, 가위도 발라야지, 이제 서인아.
아, 원래 더 발라.
이제 가위도 발라야 되니까 이래가지고 넘기, 응.
가에
가위가 이거.
빵을 좀 눌러야 되겠다. 스패츌러로. 저기 떠가지고.
아니, 생크림은 그냥 누르면 돼.
누르면 될란가?
응. 덮으면 안 보이잖아.
음.
와, 덮으면, 덮으니까 안 보이고 잘 가려지잖아.
음.
옆면도 발라주세요.
네.
아, 이러니까 빵에 케이크, 아, 생크림이 자꾸 발라지잖아.
음, 아, 한 바퀴 더 돌리려고 그랬습니다. 제가요.
요리 연구가님이 잘 알아서 하실 겁니다. 엠씨님, 키즈월드님. 백세님, 그 구글한테 내가 누구게 이렇게 아이들이 놀만하고 키즈월드. <laughs>
누가?
구글이.
음. 아, 진짜?
응.
나, 내 이름 뭐야? 하고 물어보니까.
어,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진짜?
어.
놀만하고 키즈월드라고 대답.
어, 네네네네. 제 채널 이름을 드디어 공개했는데 아이들이 노만하고 키즈월드입니다.
응.
아이.
이게 식물성 크림이라서 그래.
아.
식물성은 덜 달대, 덜 달고. 그게 금방 안 스며든대.
연해?
그거 빨리 상해서 식물성 빨리 먹고.
음. 빨리 먹고 쳐야 되네.
응.
아, 그래?
아니, 뭐, 그래.
우리가 평생 동안 쓰던 크림 동물성이었어?
평생 동안,
아니, 평생 동안 아니고 우리 지난번에 샀던 것도 식물성 샀어, 서인아.
백성이 평생이 칠 년이네요.
칠 년이니까 뭐.
서인아.
평생 동안 쓴 생크림 내 통.
백서인 양, 엄마가 케이크를 잘 만들어요. 이모가 잘 만들어요.
너는요 고민아
헐.
이 세상에서 달아내.
분리할 때만, 어?
답변하, 답변하기 어려운 거는 서인아, 케이크는 이모가 잘 만드는 것 같아?
버섯돌이 음, 아빠님이 주면은
아빠가 잘 만드는 것 같아?
둘 다.
어허.
헐. 뭐야, 이모가 더 잘하지.
아빠가 또 현란한 솜씨로 이렇게 팽팽팽 돌려주고 했잖아, 또.
어설펐지.
<laughs> 뭐가 아우 달바.
확실히 많이 모르다, 그자?
응, 많이 먹어.
음, 향기 좋다.
이거 냉장고 안 해놔서 그런 거 아니야?
맡아보세요.
아니야, 이거 원래 냉장 보관돼 있던 거다.
맡아보세요. 향기 진짜 좋아요.
이거.
네, 좋습니다. 크림은 이걸로. 자, 한쪽은 귤을 올리겠습니다.
네.
맛있겠지요?
너무 맛있겠네요.
그치요? 음, 있어가지고.
아, 사 등분 해가지고 올리시려고. 삼 등분 해가지고.
음.
아, 그만 좀 올려 이제.
왜 많이 올려?
초콜릿도 올려야 되는데.
초콜릿은 장식하면 되지.
이모가 그런 건 잘해.
그래.
아, 그리고 여기 메리 크리스마스 글자도 써야 된단 말이야.
아, 그럼 여기다 요, 요만큼 남겨놓게.
어, 이거 글자 쓰면 되지. 응. 여기다 이렇게 글자 써, 여기다가 메리 크리스마스 쓰면 되지. 그러면 되지?
어.
아, 백성이 성질 데려온 거지. 유튜브 다 놨다 이제. <laughs> 이거 봐라.
여기서
지금 촬영 중인데.
알아.
딸기는 좀 더 많이 올립시다.
응, 좀 많이 올리지. 아, 이쁘다. 이렇게 올리는 거 맞지?
딸기 주워 주세요.
두 개 떨어뜨렸다.
음.
이거 어째?
먹어.
어, 내가?
음. 아.
내가?
아.
내가? 예.
아, 이거 놓게.
안, 안 붙네. 이렇게 돌려야 되겠다.
응, 응.
어, 걔 옆에는 안 붙어.
메리 크리스마스 쓰겠어, 글자? 응?
어, 작게 쓰면 되지.
음. 그래, 작게 쓰세요, 공주.
음.
음.
어, 전구 같다.
음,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됐지? 네 개 남았네.
따라다라따.
아, 너무 이쁘다, 언니. 장식 그래 놓으니까. 진주가 진짜 예쁘네.
자, 항공 촬영 한번 하고.
항공촬영. 네. 조심히다.
두두두두두. 조심해! 옮길라.
자, 글자 쓰세요, 글자.
저 메리 크리스마스 써줍니다. 아, M이 좀 이상하다. <laughs> 그 다음에 뭐야?
아, 백이다. E
이. 아.
R. 이게 하, 하트인지.
아.
R.
아. 요걸로는 글자 못 써, 요거는.
그냥, 그냥 크리스마스라고 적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크리스 한글로 써.
한글로. 크게 적어, 크게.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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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스, 마스.
좀, 좀 뛰어갖고.
성격이 급한 게 다 나오지.
응. 으아.
하트.
응,
하트가 왜 이래?
이모도 하트 하나 합시다.
이모도, 음, 이모도 비슷하네. <laughs> 그래, 이모 생일날 케이크를 우리 한번 다시 만들어보자.
이제 끝.
<laughs>
인사네.
자, 이모는 오늘 난 재밌었 이, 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어.
안녕.
응.
어. 계속 촬영 중이야, 지금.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안녕 할 시간입니다.
오늘 해야지.
오늘
재밌었 나 나요?
좀
나요라고 해야지.
어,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니 눌러
같이 하면 되지.
눌러 주세요.
주세요. 안
안
영.
안녕.
끝.